7시 13분. 오늘은 원래 조회가 있는 날.
10%.
이번 주 휴진 체크할 수 있을까? 어, 어. 신경내과가 전체 휴진이지. 아, 알겠어. 고마워. 음.
안녕 여러분. 오늘 너무 정신이 없어서 영상을 많이 찍지 못했는데 날이 너무 많이 더워져서 밖에서 러닝하기는 조금 무리더라고요. 그래서 아파트 헬스장을 끊었어요. 갔다 올게요. 오늘은 그릭요거트. 아주 꾸덕하게 잘 만들어졌구만. 짜잔, 오늘의 저녁 간단하게 먹을 거예요. 이거 먹으면서 편집할 거라서 컴퓨터 방으로 갈게요.
클래식으로 나갔네.
고정픽 아 2개, 라떼 하나, 미리과 수박 주스.
색깔이 다양하고.
대리님, 이거 수정안 시안인데 원장님 <laughs> 한테 좀 받아주세요. 회의 때 말씀하신 부분에서 말씀 안 하신 것도 제가 글자 수를 좀 줄였거든요.
오늘은 유튜브 촬영이 있는 날. 8월이요?
8월 중으로 될 거예요.
아, 그래요? 완전 뭐.
아, 저는 복숭아 먹어볼래요.
박수 박수.
금색 카드로.
금색 카드로 계산했어?
네.
황금 카드.
황금 카드.
저희 박 대리님은 황금 카드가 있거든요. 황금 카드로 결제를 했어.
안녕. 와플도 있어요.
5시 반의 하늘. 대낮입니다. 퇴근을 했습니다. 저희 팀장님이 다른 부서로 부서 발령이 나가지고 이번 주까지 하시기로 했거든요. 네, 새로운 이제 팀장님이 오시는데 직원들끼리 고민을 하다가 선물을 사드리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제가 대표해서 사러 가기로 해가지고 쟤랑 얘랑 고민하다가 얘로 했습니다. 얘가 좀 더 커요.
EV6는 지금 여기 전원 버튼이 이쪽에 있습니다. 시동 버튼. 그리고 이 요즘에 기아가 밀고 있는 다이얼식 기어봉.
이 파노라마 디스플레이 이쪽은 멋있죠, 상당히. 이쪽은 이제 통풍 열선 스티어링 휠.
정말 좋죠? 대박입니다. 역시 대기가 2년 가까이 걸리는 차다운 모습.
재미없어.
여기다가 넣어놨습니다. 저희 예전 탈의실. 오랜만에 여기서 찍네요. <laughs> 출근을 했고 오늘은 금요일입니다. 퇴근할 때쯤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러면 아니 황 대리님 맞. 황 대리님, 저희 그 휴일 이번 달 휴일 근무자 김 팀장님 동안이시죠?
그쪽이 안 끝나온 것 같아요. 팀장님,
이거 뭔데?
저희
이게 뭔데 이거?
마지막 선물입니다.
이게 뭔데 왜? 아, 이거 뭐지?
오늘 사무실 안 들어오실까봐 조마조마했습니다.
와, 야 근데 이게 무슨 너네가 무슨 돈이 있어서 사는데 이걸?
고모 돈 좀 다 모아봤어.
아,
울어라.
아,
다 말아드릴까요?
아, 아, 그래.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해라. 일단 이렇게라도 내 잘 보내줘서 고맙고.
여러분, 전 집에 왔고요. 옷을 다려야 되는데 다릴 만한 곳이 없어서 이렇게 밥상을 펴놓고 이렇게 다립니다. 용맹씨를 기다리다가 저녁을 부랴부랴 시켰어요. 오늘은 찜닭을 먹을 거예요. 이거 딱 다리면 올 듯. 밥은 지금 하고 있어요. 왜냐면
다른 선들 뭐 랜선이나 USB는 안 되나? 안 되면 확인해봐야 돼 내일.
그대로 빼보면 되는 거예요.
괜찮다, 얘가.
응.
저 많잖아, 쌀이.